안녕하세요. 연예인 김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녀석은 우리에게 항상 친숙하고 낯설지 않은 바이크인데요. 친구가 육 년 만에 새 옷을 입고 돌아왔습니다. 바로 스즈키 이공이이 All New GSX 에스 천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스즈키의 페이스리프트 모델인 이천이십이 년식 All New GSX 에스 천은 이천십오 년 첫 출시 이후 스즈키 매니아들의 열광하는 슈퍼 스포츠 네이키드로 이름을 알리고 있습니다. GSX 에스 천은 수많은 슈퍼바이크 레이스와 내구 레이스에서 증명된 GSX 알 천 엔진을 스트리트 타입으로 조정하여 백오십이 마력의 힘을 내고 있는데, 엔진 자체가 롱 스트로크 사기통으로 유명했었고 아름다운 사기통 배기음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배기음이 너무 좋아서 사기통 바이크의 매력을 느끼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실 겁니다. 참새 디자인으로 욕을 많이 먹었던 에스 천 에프와 카타나도 동일한 엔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도심에서 유리한 발 착지성과 편안한 포지션 등으로 밀려오는 바람만 견딜 수 있다면 에스 천의 제대로 된 힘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가벼운 프레임과 전자장비, 편안한 포지션으로 경쟁사 대비 리터급 네이키드를 원하는 라이더들의 로망을 실현시켜 주었는데요. GSX 에스 천은 예전부터 네이키드 장르에서 꾸준한 판매량을 기록했기 때문에 이번에 풀 체인지된 하야부사의 다음 후발 주자로서 많은 기대가 되는 바이크입니다. 지금부터 어떤 부분이 변경되었는지 이천이십이 All New GSX 에스 천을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 천의 가격은 천육백팔십삼만 원이라는 합리적인 가격에 출시했습니다. 가격적인 측면만 놓고 봤을 때 리터급의 이 정도 가격을 책정한 정도면 타 경쟁 브랜드와 비교했을 때 꽤나 경쟁력이 있는 가격인데요. 도심 주행뿐만 아니라 스포츠 주행까지 두 가지를 동시에 경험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외형 디자인의 변화입니다. 에스 천은 공격성을 추구하는 네이키드의 아름다움이라는 컨셉으로 전투기에서 영감을 얻어 개발된 새로운 헤드라이트가 제일 먼저 눈에 보입니다. 첫인상을 결정짓는 것이 헤드라이트인 만큼 드디어 스즈키의 알 수 없는 할로겐 전구를 버리지 못하는 고집에서 이제는 대세를 따르는 엘이디로 드디어 변경이 되었고, 전면부 헤드라이트 디자인이 완전히 변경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육각형 모양의 엘이디를 수직 적층형으로 배치한 헤드라이트는 기존에 볼 수 없었던 날카롭고 공격적인 포지션을 보여주고 있고, 헤드라이트의 양옆 공기 역학적 성능을 끌어올리는 winglet이 장착되어 있는데요. 두카티의 스트리트파이터 브이포와 또 다른 느낌을 주고 있고, 과하지 않은 블루와 메탈의 투톤 컬러는 뉴 GSX 에스 천의 존재감을 확실하게 각인시켜주고 있습니다. 연료 탱크는 기존 십칠 리터에서 십구 리터로 동급 대비 큰 용량을 자랑합니다. 한번 주유하면 이전보다 바이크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공인연비는 기존 이십삼 점 팔에서 십육 점 삼으로 보다 현실적인 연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Knee grip에 용이하도록 안정적인 포지션 유지에도 도움을 주는 공학적인 설계를 거쳤습니다. 사이드 카울과 매끄럽게 연결되어 더욱더 날카롭고 공격적인 외관을 완성하고 있습니다. 고강성 저중량의 지에스엑스 알 천용 알루미늄 twin spar 프레임과 swingarm이 적용되어 안정적인 주행감을 선사하는데요. Twin spar 프레임은 이전에 출시한 카타나에도 동일하게 적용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구백구십구 씨씨 수행식 직렬 사기통 엔진은 스즈키 엔진 특유의 long stroke 구조에서 나오는 강력한 중저속 토크는 물론 기존 모델보다 빠른 이백에서 사백 미터 도달 속도를 단축시켰는데요. 기존보다 업그레이드된 디오에이치씨 사기통 long stroke 엔진의 비밀은 새로운 cam profile, 밸브, 스프링, 클러치, 십홀 long nose 연료 분사 시스템, 배기 튜닝 시스템, 이 단계 촉매 시스템, chamber 레이아웃 변경, 스즈키 클러치 보조 등 수많은 부품들이 업그레이드하여 보다 이상적인 밸런스를 충족시키고 이번에 규제가 강화된 유로 파이브 기준에 충족하면서도 영리한 진화를 택한 것입니다. 특히 중속 이상으로 주행할 때 기존에 느끼지 못했던 강력한 토크와 짜릿한 가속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스즈키 클러치 어시스트 시스템은 가벼운 조작감과 작동감을 기반으로 제동 및 코너 진입 시 부드러운 변속과 응답 속도를 보여주는데요. 복잡한 시내 주행 시에도 라이더의 피로도를 줄이는데 큰 기여를 하게 됩니다. 지능형 ride 시스템은 차량은 더 길게 컨트롤하고 예측이 가능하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이는 라이더가 안정적으로 온전히 riding에만 집중할 수 있게 도와줄 것입니다. 드라이브 모드 select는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 active 모드는 날카로운 스로틀 응답과 강력한 토크를 극대화시켜줍니다. 직선 구간이나 winding 구간에서 사용하기 용이할 것으로 보입니다. Basic 모드는 urban 모드와 비슷한데요. 부드러운 스로틀 반응 속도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체 제어가 쉽고 일상적인 주행에서도 무리 없이 주행하기에 적합합니다. Comfort 모드는 빗길이나 미끄러운 노면 위를 달릴 때 안전한 주행을 돕도록 스로틀 반응 속도를 가장 부드럽게 세팅해 놓은 모드입니다. 돌발 상황이나 제동 시에 가속을 제어하기에 용이합니다. 위의 세 가지 모드는 스로틀을 최대로 개방해 결과점에 도달하는 최대 출력은 동일합니다. 구동력 제어 시스템은 riding 중 라이더가 느끼는 노면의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번에 에스티씨에스는 총 다섯 개의 모드 선택이 가능하고 주행 환경이나 riding skill에 맞춰 조절할 수 있습니다. 전후방 휠 스피드, 회전수, 스로틀과 기어 포지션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여 접지력 손실이 감지되면 즉각적으로 출력을 제한하고 슬립을 방지하도록 도와줍니다. 설정된 모드가 높을수록 에스티씨에스는 적극적으로 강한 제어의 움직임을 보여줄 것입니다. 이번에 변경된 전자식 스로틀은 기존의 방식보다 더 심플화된 구조로 세밀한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또한 기본으로 장착된 양방향 quick shift는 이제는 없어서는 안 될 필수 옵션이 되었습니다. Quick shift는 클러치와 악셀의 도움 없이 기어 변속을 도와주는 편리한 기능입니다. 막힌 도심에서 클러치를 계속 잡아야 하는 상황을 줄여주기 때문에 피로도가 그만큼 덜할 것으로 보입니다. 에스 칠오공에서도 여전히 공유하고 있는 원터치 easy start 기능은 한 번만으로 간단하게 엔진을 끄고 킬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른 바이크들과는 좀 더 다른 차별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브레이크는 역시 브렘보 radial mount monoblock 캘리퍼와 삼백십 밀리미터 floating 디스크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돌발 상황 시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브레이크는 오 단계 구동력 제어 시스템의 영향을 받으며 최상의 제동 성능을 보여줍니다. 사십삼 밀리미터 가야바 도리스 front 포크는 스포츠 주행 성능을 실현하면서 부드러운 작동으로 우리나라처럼 방지턱이 많고 울퉁불퉁한 노면에서도 때나 충격을 잘 흡수해주는 데에는 무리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링크식 리어 서스펜션은 노면의 상황에 따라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승차감과 안정성을 향상시켰습니다. 알천 사양의 full 엘시디 계기판은 밝기 조절이 가능하며 보다 한눈에 들어오는 시인성은 물론 레이아웃에도 신경을 쓴 모습입니다. 계기판의 메인 컬러는 스즈키의 상징인 블루로 들어가 있어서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해서 뉴 SUZUKI GSX 에스 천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확실히 front 쪽은 강한 인상을 남기는 듯 하나 rear 디자인은 아직까지 크게 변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약간은 아쉬운 점을 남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고배기량 네이키드를 선호하는 라이더들에게 자신감을 심어주고 자신의 능력만큼 컨트롤할 수 있게 배려한 점은 에스 천이 꾸준히 사랑받는 이유일 것입니다. 네이키드 본연의 편안한 포지션을 원하시는 분이나 최상의 밸런스로 무장한 리터급 네이키드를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이만한 가성비 있는 바이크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